네, 여러분의 김도현입니다. 요즘 주변에서 이런 얘기가 정말 많이 들립니다. 금값이 떨어지던데 이럴 땐 금을 사야 돼, 아니면은 비트코인을 담아야 돼. JP모건과 스탠다드 차타드 같은 경우엔 올해 하반기 비트코인이 금을 완전히 앞지르게 될 것이다 말하고 있어요. 실제로 3주 전까지만 해도 투자자들은 금 ETF에 몰려 있었지만 지금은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거대한 자금이 금을 떠나서 비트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번의 움직임은 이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더리움, 리플, 시바이누 등 알트코인들 또한 상승에 올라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트래티지, 메타플래닛, 코인베이스 등 많은 기관들이 매집을 하고 있고 연말에는 20만 달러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흐름 뒤에는 페이팔 마피아, 즉 천재 투자자들이 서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들이 주목하는 미래 시장은 어떠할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비트코인이나 시바이누 같은 유명한 코인들은 더 이상 드라마틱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없습니다. 이미 시총이 너무 높아져 버렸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불가능한 거죠. 여러분들이 한 번쯤 꿈꿔보셨던 수익, 몇십억, 몇백억이라는 돈을 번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초기 투자자였다라는 거예요. 다들 알고 계시는 비트코인은 물론 우리의 시바이누 또한 이전 초창기에 9억 배 폭등을 만들어냈을 때 당시 진짜 큰 돈을 번 사람들은 이 초기 투자자들이었죠. 그리고 지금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며 비트코인과 시바이누의 폭등을 뛰어넘을 수 있는 유일한 코인, 이 히든코인의 초기 투자자가 될 수 있는 방법, 단돈 10,000원으로도 100억을 벌 수 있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MAGA, 마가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그 슬로건을 앞세워서 트럼프가 다시 백악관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동시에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는 집단, 페이팔 마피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론 머스크, 피터 틸, 리드 호프먼 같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테슬라, 유튜브, 팔란티어의 창업자들이 페이팔이라는 한 회사에서 경제 공동체로 결성된 집단을 말합니다. 2000년대 초부터 지금 현 시점까지도 경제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이들이 서로에게 투자를 하면서 단합을 하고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었죠. 단편적인 예로 2023년 월드코인 기억하실 거예요. 제대로 된 상장조차 없었고 홍채인식이라는 생소한 키워드를 가지고 발행한 이 코인은 개인정보를 빼앗기는 거다, 불가능한 프로젝트다 하면서 온갖 루머와 음모론으로 대중들에게 멸실받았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월드코인의 창시자가 밝혀졌죠. 현 AI 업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 챗GPT, 오픈AI의 창립자 샘 알트만이란 사실이 드러나게 됐습니다. 당연히 시장 분위기는 정반대로 흘러갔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월드코인이 세상에 알려지기 전부터 투자를 했던 초기 투자자 명단이었어요.
여기에는 피터 틸, 일론 머스크, 리드 호프먼, 데이비드 삭스 같은 앞서 말씀드렸던 페이팔 마피아의 구성원의 이름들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오픈AI의 샘 알트먼 또한 페이팔 마피아의 일원이었던 거죠. 그렇게 월드코인은 3개월 만에 500%에 가까운 폭등을 만들었고 초기에 투자를 진행했던 이들은 더욱더 막대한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막대한 자금을 트럼프 집권에 투자를 하였고 그 결과 트럼프는 당선하고 나서 지금껏 단 한 번도 없었던 역대급 인사결정을 내렸었죠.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를 미 정부 효율부의 수장으로, 페이팔의 전 운영 책임자인 데이비드 삭스는 미 정부 AI 가상자산 총책임자로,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인 켄 하워리는 덴마크 주재 미국 대사로 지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피터 틸이 추천했던 밴스는 부통령이 되었죠. 짐 오닐은 어떨까요? 지금의 보건복지부 차관이 됐어요. 트럼프의 권력과 페이팔 마피아의 자금이 한 곳에서 뭉친 시점에서 저는 한 가지의 의문점을 가지게 됐습니다. 전 세계를 뒤흔들 수 있을 만한 힘을 이들은 어떻게 사용할까? 필연적으로 시장에 큰 변화를 불러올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들의 계획을 조금이라도 알 수 있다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이다 확신했습니다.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저는 개인 지갑을 추적할 수 있는 룩온체인, 아캄을 활용해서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시작한 조사에서 정말 어이없게도 공통된 세 가지 코인을 확인했습니다. 그 코인들 중 두 가지는 비트코인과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었어요. 사실 이건 이미 여러분들도 당연시 생각하고 충분히 예상할 만한 코인이었죠. 여기서 중요한 건 저도 처음 보는 이 세 번째 코인, 우리가 알고 있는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업비트 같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조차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이미 미국 기관 내에서 MOU까지 맺어져 있는 거죠. 너무 의아해서 이 히든 코인에 대해 오랜 시간 조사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죠. 페이팔 마피아 일원 모두가 가지고 있는 이 히든 코인은 미 정부의 CBDC, 즉 미 정부에서 디지털 화폐와 달러를 연결시키기 위해 은밀하게 준비 중인 코인이었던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예전 미국이 처음으로 전 세계의 패권을 잡으면서 달러가 기축통화가 되었을 때 금이 달러를 뒷받침해준 것처럼 이제는 그 금자리에 비트코인이, 달러 자리에 미 정부의 CBDC를 세우기 위한 계획을 진행 중인 거죠. 이거를 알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페이팔 마피아가 트럼프와 손을 잡은 이유, 그리고 미 정부에서 친암호화폐 정책을 강행하고 비트코인을 축적하고 있는 이유, 이 모든 움직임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비로소 퍼즐이 완성된 거죠. 이들의 계획대로 미 정부에서 발행한 CBDC, 이 히든 코인과 달러를 연동시킨다면 말 그대로 새로운 디지털 시대의 기축통화가 탄생하는 거예요. 현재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지금 이 코인은 발행 초기 단계로서 0.001원, 이것조차 안 되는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하지만 이게 달러처럼 스테이블 구조로 달러와 연동이 된다면 1,400원까지 올라가는 건 순식간일 겁니다. 일반적인 코인처럼 자금이 들어오면서 천천히 상승하는 방법이 아니라 미 정부의 발표에 의해 0.001원도 안 하는 코인의 가격이 1,400원으로 바뀐다는 말이죠.
이 히든코인은 이제 곧 대형 거래소들을 시작으로 바이낸스부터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에도 상장이 될 거예요. 디지털 기축통화라는 글로벌 지위를 확보하려면 ETF 승인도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빠르게 진행이 될 거고요. 대형 거래소 연속 상장과 ETF 승인이라는 강력한 호재만으로도 단기간에 최소 100배 이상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히든코인이 달러와 연동이 되는 그 순간 10,000원만 투자해놔도 140억, 140억이라는 돈을 벌 수 있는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지금 단순하게 몇십에서 몇백 프로의 수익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세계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 미정부의 트럼프, 전 세계의 경제를 움직일 수 있는 페이팔 마피아, 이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미래에 달러를 대신할 디지털 화폐의 초기 투자자가 될 수 있는 기회이자 새로운 경제 질서의 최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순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히든코인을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자 해요. 이전부터 해당 코인명을 영상에 첨부해봤고 여러 번 업로드 시도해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제재가 들어오고 심지어 영상이 블라인드 처리까지 되고 있어요. 혹시 몰라서 설명란에도 넣어봤는데 금융광고 제한 정책에 걸리면서 현재는 영상 수익이 중지된 상태입니다. 수익 중지까진 괜찮은데 유튜브 채널이 삭제될까봐 걱정이 돼서 어쩔 수 없이 희망하시는 분들께 별도로 공유해드릴 거예요. 010-7532-7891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의 종목명과 매수매도 타점까지 공유하도록 할게요. 이 코인이 CBDC, 즉 스테이블로 연결이 되는 순간 140만 배, 10,000원만 사놨어도 140억인 거예요. 믿기 어렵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10,000원만이라도 사놓으세요. 아니, 5,000원도 괜찮습니다. 그냥 로또 한 장 사놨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기사가 뜨고 현실화가 되면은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잖아요. 이 상태로 가다간 지금의 평범함이 가난으로 바뀌게 된다는 걸. 방법이 없다 보니까 그저 로또 한 장 사서 일주일 동안 당첨됐으면 좋겠다 이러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 주는요, 그 로또 살 돈 10,000원을 불가능한 확률이 아닌 현실적인 기회에 투자해보는 건 어떨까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보다 더 큰 기회는 앞으로 저희가 살아있는 동안에 다시는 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간이 아직 남아있어요. 저는 전 세계의 화폐 구조가 바뀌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상 김도현이었습니다.